안녕하세요. GENTLE BEAST PBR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제 부랴부랴 백패킹 짐을 챙기고서 오늘 떠나려고 장소를 검색하다 보니까 제가 가고 싶었던 장소들이 전부 다 산불 방지 기간 입산 통제에 걸려서 오전 내내 멘붕에 빠져 있다가 그냥 오늘은 지인들과 오토캠핑을 즐기기로 해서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그럼 도착해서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GENTLE BEAST.
구봉산입니다. 보이세요?
아, 저기가 그 말로만 듣던 구봉산.
네. 네, 저기 올라가시면 데크 같은 게 이렇게 있고, 지금 저쪽에 보시면은, 네, 제 손 정자 보이시죠?
와.
저기, 예, 팔각정 옆으로 해서 좌측으로 해서 이제.
우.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도 빨리 1000명 넘읍시다.
자, 우리 기분 캠핑을 위하여.
예.
목소리.
구독자 1000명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우리도 1000명 가자!
천천히 가자.
제가 같이 일하던 동생의 친구였어요.
아, 동생의 친구?
응. 그러니까 제가 그 동생이랑 술을 먹다가 그 동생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나 친구랑 같이, 친구 온다는데 같이 술 먹어도 돼?
오.
이래서, 그래, 불러. 그래가지고 같이 이제 먹다가, 이런 얘기까지 해도 되나? <laughs> 그때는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날 헤어졌나? 그랬을 거예요. 그 여자친구랑. 누나 뭐해요? 뭐 이래. <laughs> 그러면서 연락하다가 집이 좀 가까워서 같이 이제 새벽에 술을 좀 먹다가 친해졌죠. 그러면서 이제 사귀게 된 거죠.
그러다가 사랑을 했다.
<laughs>
GENTLE BEAST.